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 드디어 잉글랜드로 향할까? 영국 매체 버밍엄 라이브가 보도했습니다. 아스톤 빌라가 이강인 영입을 위한 대규모 움직임을 준비 중이라는 겁니다. 이강인은 피에스지 이적 이 년 만에 무려 일곱 개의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챔피언스리그, 리그앙, 컵대회까지 한국인 최초 쿼드러플 달성. 하지만 출전 시간은 제한적이었죠. 주전 경쟁 속에서 여전히 로테이션 멤버에 머물고 있습니다. 빌라의 에메리 감독은 이강인의 다재다능함과 전술적 완성도를 높이 평가합니다. 윙어와 미드필더를 오가는 멀티 자원으로 즉시 전력감으로 보고 있죠. 빌라는 이강인 영입에 육천만 유로, 약 구백구십오억 원을 준비 중. 만약 성사된다면 한국인 역대 최고 이적료 기록 갱신입니다. 과연 피에스지가 이강인을 놓아줄까 아니면 잔류를 택할까? 이강인의 다음 행선지 곧 밝혀집니다.